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티피지 카페에 긴급 공구건이 있어서 급하게 컴퓨터를 켰습니다. 여기 보시면 왼쪽에 공지사항 보시면 첫 번째 여기 긴급 공구 모델 Y, 모델 쓰리, 하이랜드 퍼포먼스 스타일 스포츠 시트라고 여기 게시글을 클릭을 하시면 첫 번째로 나오는 사진이 작년에 유행했던 간지 시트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이 한 백칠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정도 했거든요. 이 시트보다 더 좋은 제품이 있어서 긴급 공구를 하게 됐습니다. Satonic 가입을 여기 링크로 들어가서 하시면 할인된 금액으로 퍼포먼스 시트를 구입을 하실 수 있는데 이 하이랜드 퍼포먼스 시트 싱크로율 거의 백 퍼센트인 제품이거든요. 제품 퀄리티 굉장히 좋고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관리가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폼도 들어가 있어서 착좌감도 좋고 다양하게 색깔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쭉 내려보시면 하이랜드 퍼포먼스 시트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통풍팬이 엉덩이 하나, 등에 하나, 엉덩이 하나, 등에 하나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쭉 한 번 더 내려보시면 시트 컬러, 스티치 컬러를 원하시는 색상대로 이렇게 커스텀을 할 수 있어요. 백이십팔 컬러라고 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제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여기 시트 폼도 포함 제품이어서 착좌감이 굉장히 좋고요. 가죽도 이렇게 타공이 돼 있어서 통풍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나옵니다. 제품 구성은 이렇게 돼 있는데 통풍팬이 없는데 통풍팬이 이번에는 포함이에요. 테슬라운지 할인 코드 넣고 그리고 코리아로 이제 배송 주소 입력하면은 삼십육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거든요. 이번 공구는 십일월 십일 이번 주말까지만 구매분에 한해서 통풍 시트팬이 포함돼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약 백오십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이십만 원 정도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. 할인 전 금액이 백칠십만 원 정도거든요. 작년 간지 시트랑 가격이 거의 똑같아요. 근데 할인 코드를 다 적용을 하면 백팔만 원, 한 육십이만 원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. 물론 통풍이 포함이에요. 실질적으로는 한 팔십이만 원 정도 할인 더 받으신다고 보시면 돼요. 주소 입력하는 방법은 이렇게 사우스 코리아 입력하시면 추가 할인이 들어가시고 옵션 선택하는 방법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본인 차량, 내가 Y다 그러면 Y 여기 클릭하시고 그리고 내려서 시트 옵션에 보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, 두 번째 여기는 통풍팬이 포함 안 된 건데 이번에 십오일까지 구매하시면 이 옵션을 선택하시더라도 통풍팬이 포함이라는 얘기예요. 앞열만 하실 분은 첫 번째 거 클릭하시면 되고 이 열 전체열 하실 거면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돼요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십일월 십일까지만 통풍이 포함이에요. 위에 걸 선택하셔도. 그리고 내려서 컬러는 뭐 블랙 하셔도 되고 화이트 하셔도 되고 그리고 오이엠 색깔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 선택하셔서 시트 색깔이랑 스티치 색깔 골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이엠을 선택하시면 백 달러가 추가가 되고 배송기간도 십 일이 추가가 됩니다. 이게 주문 제작하는 방식이어서 배송기간은 십 일 정도 더 걸린다고 하네요. 그리고 쭉 내려주시면 가장 중요한 이제 시공비 정보. 정상가는 일 열만 시공했을 땐 칠십만 원, 일 열, 이 열 다 시공했을 때는 백만 원인데 이번에 십 일까지 구매하시는 분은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공비도 같이 할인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일 열은 오십오만 원, 일 열, 이 열까지 다 하면 칠십만 원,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시공을 해드리려고 해요. 시트 작업 하시면 안전벨트도 같이 시공하실 수 있거든요. 안전벨트 이제 추가 시공 패키지라고 그래서 저희가 기존 시공비의 오십 퍼센트만 받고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추가로 또 시공 패키지 중에 바닥 방음이 있어요. 이제 시트도 다 드러내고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바닥 방음도 하실 수 있는데, 바닥 방음을 하실 경우에는 원래 저희 바닥 방음 시공비가 칠십만 원인데 삼십만 원에 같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추가 시공 패키지는 하시고 싶으면 하시면 되고, 본인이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시트만 작업하시면 됩니다. 본인 취향대로 원하시는 대로 상담하셔서 말씀하시면 됩니다. 이번 시공비 이벤트는 마감 시 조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타 문의사항은 테슬라운지로 문-, 유선전화나 네이버 톡톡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